버튼 한 번으로 등받이 올리고 내립니다. 등받이 각도 80도까지 조절 가능합니다. 앉은 뒤 식탁보드와 함께 독서나 식사 가능합니다. 스마트 리모컨 화면이 분명해서 어르신도 스스로 조작 가능합니다. 리모컨을 길게 누르면 작동하고 손을 떼면 정지합니다. 무릎 굽힘 다리 올림 기능 40도, 오래 누워 생긴 피로를 완화합니다. 버튼 한 번으로 앉는 기능도 가능합니다. 새롭게 업그레이드된 등 밀기 방식의 60도 전체 회전, 미끄럼 방지 제품입니다. 타이머 설정으로 자동 회전 가능, 간병이 쉽습니다. 오른쪽으로 회전할 때 왼쪽을 약 10도 먼저 들어 올린 후 오른쪽 회전을 진행합니다. 왼쪽으로 회전할 때 오른쪽을 약 10도 먼저 들어 올린 후 오른쪽 회전을 진행합니다. 접이식 안전가드로 안정적인 보호가 가능합니다. 접이식 안전가드로 안정적인 보호 가능하며 눕힌 채 머리 감기 가능합니다. 배변 구멍이 있어 간병이 더 쉽습니다. 3000N 강력한 힘, 저소음 승강, 최대 300근 약 150kg 하중도 무리 없습니다.